되게 궁금해서 인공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저거 뻗는 수는 왜 안 두는지 진짜 인공 한번 찍어볼게요. 저 처음 봤는데 아주 이상한 수법은 아니라는 생각이 드네요. 잠깐 채팅창을 치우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자, 여기서 뻗게 되면 아, 백은 막으라고 하고요. 흑이 끊을 때 밀고 뻗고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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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아, 제가 아까 찍었던 진행과 똑같은 진행이 나오고 있는데, 아, 진프로 요즘 바둑 많이 늘었습니다. 이렇게 둬서 백이 영 점 팔 집 우세하다고 합니다. 영 점 팔 집 우세하다고 하고요. 백이 막는 수에 다른 수는 옆구리로 붙이는 수가 있죠. 이것도 제가 찍은 건데 이건 오히려 흑이 좋다고 하죠. 그러니까 제가 이게 흑이 좋아 보였기 때문에 지금 아까처럼 말씀을 드린 건데, 야, 신기하네요. 실전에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야, 근데 아니 잠깐만요. 저를 칭찬할 때가 아닌데? 화시병님을 칭찬해야 될 것 같은데, 와, 실화입니까? 아니 오늘 인공지능이 왜 이렇게 많아요? 화공지능입니까 이거는? 화공학과도 아니고, 아니 뭔 소리래? 아니 뭡니까 이게? 야, 내가 찾은 것도 대단한데 화시병님 어떻게 찾으셨대? 야, 화파고입니다. 화파고. 우와, 믿을 수가 없다 진짜. 아니 대회 수준 실합니까? 아니 치킨 두 마리에 사람이 이렇게 변해도 되는 겁니까? 화시병님? 사람이 변하면 안 되는데? 아, 영상 찍고 둬야 되냐고요? 아, 근데 원래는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까지 못하죠. 아, 여기 어르신분들도 많이 나오시는데 육십 대 어르신 출전하시는 분고, 아이, 뒤캠, 앞캠 찍으세요. 그러면 캠이 뭐요? 그러실 거 아니십니까? 안 됩니다. 자, 치중도 정확하고요. 아, 치킨으로 올라가는 실력입니다. 치킨으로 올라가는 실력. <laughs> 와, 진짜 신기하다. 아니, 무슨 사 단, 육 단 대국에서 인공지능 추천수가 나옵니까?